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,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레고 무비가 아니라요, 더 레레 무비, 레레에서 나온 짝퉁 제품입니다. 그 중에 에밋인데요. 예, 에밋과 저항의 피스인데, 예, 이게 드디어 입수를 했습니다. 저번에 그 중국 그 알, 예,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을 했는데요. 어, 총 여덟 개 세트가 들어있는데 십이 점 팔구 달러. 그럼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은 한 만 삼, 사천 원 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, 어, 문방구에서 구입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긴 한데 배송기간이 한 한 달 넘게 걸릴 수 있다는 거 그거 <laughs> 참고하시고요. 예, 총 여덟 가지 시리즈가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저기, 저기 와일드 스타일을 보여드렸는데 오늘 보여드릴 거는 주인공인 에밋입니다. 예, 좀 평범한 공사장 인부였는데, 예, 어떻게 하다가 저항의 피스를 얻게 돼서, 어, 그 다음에 좀 벌어지는 일을 그리고 이제 나중에 자신의 그 진가를 발휘하게 되죠. 마스터 빌더로서의 나오게 발휘하는데, 여러분들도 자신의 진가를 멋지게 발휘하고 하고 계신지 아니면 찾고는 계신지 모르겠네요. 예, 정품도 옆에 있는데 정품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지 기대가 되고, 뭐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겠죠. 예, 레레 건데. 근데 레레도, 레레가 보면 제품 자체 뭐야, 이 품질은 좀 떨어지긴 하더라도 그 블록 같은 경우는 꽤 괜찮은 경우가 많더라고요. 디자인도 괜찮고, 개인적으로 그 저번에 나왔던 레레 무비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근데 그 문제는 안 팔려서 안 팔려더라고요. <laughs> 요즘도 그 동네 문방구 같은 데 가면 저 레레 무비는 아직도 깔려 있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수입이 아마 안 되고 <laughs> 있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레레에서 먼저 에밋 같은 걸 내놨어야지. 그래야 잘 팔려서 다음에 이게 나오는데, 어떻게 저번에 내놓은 거 만드는 거는 좀 허접한 걸 많이 내놨죠? 뭐야, 사 번까지 이렇게 끼우고 오 번에다가 아, 이거를 그냥, 그냥 끼워주라고? 이게 저항의 피스야? 이런, 너무한다. 이건 저항의 피스라기보다는 그 공사장 인부 아저씨들이 물건 나르는 거, 그거 같은 느낌인데. 예. 그걸 뭐라고 하죠? 지게진다고 그러는, 지게라고 아니라고 뭐라고 하더라? 아, 그 생각이 안 나지. 그거는 뭐라고 하더라? 막노동할 때 쓰는 거. 예. 자, 그러니까 여러분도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. 예, 그거 하시는 분들 참 고생 많이 하시는데 그분들이라고 원래 그걸 하고 싶으셨겠습니까? 예. 공부 잘 하시고 사회적 경험으로 여러 가지를 많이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기회가 있을 수 있지만, 예, 그냥 너무 한 것만 이렇게 물고 파다가 보면 새로운 좀 다양한 기회 찾기 힘드니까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다양한 쪽으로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피규어는 이렇게 웃고 있는 얼굴이 하나 있고요. 예, 이렇게 되는 게 있는데, 봐, 정품도 얼굴 뒤에가 있었나? 어, 얼굴 뒤에는 이렇게 울고 있는 표정인데, 웃는 건 좀 별로 안 어울리네요. 요거는 에밋이 이렇게 환하게 웃었던 적이 있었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자, 이렇게 해서, 아이고, 너 마음에 안 들어. 절로 가. 차라리 이게 낫다. 둘 다 마음에 안 드는데요. 아이 참. 얼굴 네, 단정한데요. 얼굴도 조금 문제가 있죠. 이렇게 하셔서, 이건 또 뭐야? 이걸 어떻게 끼워주는 건가요? 내가 못 봤네 아까? 어, 맞네요. 이렇게 끼워주는 거. 이건 저항의 피스라기보다는 그냥 그, 그 공사장에서 들짐지고 하시는 분들 <laughs> 그런 느낌? 벽돌 나르시는 분들, 예, 그런 것 같네요. 자, 보시다시피 프린팅 조잡하고요. 예, 얼굴도 조금 뭐라 그럴까, 안 맞네요. 사이즈가. 얼굴이, 머리가 너무 내려왔죠? 정품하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예, 뭐 색감 자체부터가 완전히 틀리고요. 레레 실망이야. 여전히 역시, 역시나. 예, 밑에 사원증 에밋 글씨도 써있긴 써있네요. 똑같이 써있는데 프린팅이 역시나 좀 거지 같고요. 이 정품을 봤을 때는 아, 프린팅 좋다라는 생각을 못했는데 이거를 보니까 확실하게 차이가 나죠. 얼굴도 기왕에, 기왕에 베낄 거 제대로 <laughs> 베끼든지, 예, 머리가 너무 내려 숱이 많아서 내려온 것 같고요. 예, 이게 원래 저항의 피스인데 이건, 이건 공사장에서 <laughs> 집 나르는 에밋. 예, 원래 그 공사장 인부잖아요. 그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실망. 이래서 안, 이래서 국내에 안 들어오는 건가? 원 처음 나온 것 같은 경우는 좀 모양도 별로 없고, 이거 말고 또 다른 것도 나왔다고 누가 알려주신 것 같은데, 예, 뭐 다양하게 나왔는데 이제 레레 무비는 이제 끝 <laughs> 하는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예, 에밋이 저번에 한번 사회를 봤었죠. 얘를 빨리 구했으면 얘가 저번에 사회를 봤을 텐데 없는 관계로 <laughs> 정품이 나와서 사회를 봤죠. 예, 하여튼 뭐 참고하시고 나중에 기회 되시면 어, 조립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가급적이면 정품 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거 그때 얼마 주셨더라? 만 원 안 됐던 것 같은데, 예, 또 하나 에밋 하나 있으니까 좋긴 좋더라고요. 뒤에 또 와일드 스타일도 있고요. 예, 둘이서 아주 something 있을 뻔 했는데, 아, 개인적으로 이, 만약에 이게 국내에 들어온다면 이 와일드 스타일이 제일 낫더라고요. 이렇게 두 개 시리즈 들어있어가지고 제일 멋진 것 같고요. 다른 것들은 뭐 별로인 것도 있고 그저 그러 그런 것도 있고, 예, 유니, 저거는 이제 유니키티가 들어있어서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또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면서 이렇게 밝고 신나게 웃으시는 하루 되시고 에밋처럼 자신 속에 그 마스터 빌더의 기운을 찾으시기 바라겠습니다.